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구월 삼일 화요일입니다. 아, 날씨가 예, 딱 좋은 예, 그냥 선선한 가을 날씨 맞습니다. 아침부터 햇살은 좀 있습니다. 아, 글쎄 밤, 지난밤에 열대야는 조금 수그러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 습도도 그렇고 예, 여러분들 환절기 이제 날씨가 갑자기 차가워질 때도 있습니다. 기온차가 낮과 밤이 예, 깊어지고 있습니다. 어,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구월이 들어서 아, 가장 먼저 다가오는 것이 이제 추석인 것 같습니다. 추석 명절이 벌써 어, 이 주 안팎으로 다음 주 지나면은 추석 명절이 시작됩니다. 어, 너무 갑작스럽게 다가온 십여일로 다가왔습니다. 어쨌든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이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평안할 수밖에, 아, 평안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현재 상황입니다. 어, 뭐 이제 추석 명절 때 음식물 같은 것도 잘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응급실 의료 대란에 대한 문제점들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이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라디오에 나와서 뭐라고 했냐면, 어, 라디오, 라디오 인터뷰에서 어, 가급적이면 응급실에 오지 않는 것이 좋고 응급실은 중증 환자에게 양보하는 것이 좋다. 근데 중증 환자와 가벼운 경사 환자가 어떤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까? 응급실도 못 들어가는데. 참 아이러니한 이야기입니다. 아무튼 여러분의 삶 속에 건강이 가장 각별하게 유의되는 시점이니까 각별히 유의하시고, 요즘 부쩍 외국에 추석 연휴 동안 나가 있겠다고 여행자 보험을 들고 나가 있겠다, 외국에 나가 있다는 사람들의 말들이 많습니다. 왜 그러냐 그랬더니 외국에서 여행자 보험을 든 상태에 외국에 나가 있으면 여행자 보험으로 인해서 응급실이나 기타 의료기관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시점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참 암담할 따름입니다만 우리에겐 각자 도생이라는 말밖에 떠오르는 게 없습니다. 결국은 정부가 국민을 책임지지 못하는 실정이 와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고, 예, 항상 평안한 마음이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시창작 토크 칠백육십팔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오늘도 어, 어제와 별반 다를 게 없겠지만 그래도 오늘 오늘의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일들을 잘 소화하고 해결하시는 그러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사실 어, 강원도로 출장을 가게 돼 있습니다. 일박 이일로. 아무튼 여러분의 삶 속에 음, 어쨌든 다녀오는 동안 또 제가 어, 좋은 모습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자작시 길 위에서라는 글을 어, 써보았습니다. 길 위에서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길 위에서 다선 김승호. 우리는 살면서 여러 갈래의 길을 마주합니다. 길은 어, 좁은 길과 넓은 길, 마주하는 느낌이 다른 길, 혼자 걷고픈 길과 함께 걷고픈 길도 있습니다. 저마다 접하고 마주하는 길은 다르지만 맞닥뜨렸을 때 누군가를 떠올리게 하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 위에서 장, 어, 잠시나마 생각하고 상대를 느끼며 걷게 되는 길, 오늘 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당신은 그런 길이 느껴지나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어, 항상 그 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접하게 되는 마주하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에서 어떠한 길로 갈 것인지 또 구분하고 판단해야 되는, 예, 그러한 결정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루 삶 속의 결정 잘하시는 오늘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의 삶 속에 건강하고 어, 합리적인 그리고 공정하고 명확한 그러한 삶을 제시할 수 있는 다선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오늘의 시창작 토크, 예, 토크 한마디는 우리가 가는 삶 속에 그 삶이 무엇을 뜻하고 무엇을 제시할지 모르지만 그 길 위에서 항상 우리가 어, 여유롭고 쉼을 논할 수 있는 그러한 나만의 시간, 쉼에 마침표를 찍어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면 좋겠다. 그 길 위에는 글이 있었으면 좋겠다. 시와 한편으로, 어, 시와 한편의 그림을, 나의 삶을 그려볼 수 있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갈 길이 또 바빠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한 분이 아직 도착을 못 하셔갖고, 예, 같이 도착하시는 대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건강하셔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어, 외부에서 만나 뵙도록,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